난 더 이상 속박된 몸이 아니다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서로에게 등을 돌리게 될 것이다.
아이고. 날래네, 무라딘. 캠프 먹어야 되는데.
생명력을 회복시켜.
방멸자는 찍었네, 그래도. 레이너가 뭐 알아서 먹겠죠? 라인 안 건드려도.
악이 너희의 곁을 걷는다.
특성을 선택하도록.
증오의 힘으로 파괴해주마.
어이구.
표적을 찾아가.
야, 구멍 파괴한다, 무라딘이. 똑똑한데, 무라딘?
위대한 이몸께서 널 기억해 주겠다.
시공의 특성 요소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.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.
이미 내 차지다.
뭐야. 아, 까비. 아직 슬라이드 쿨인가 보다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. 곧 가겠다.
그래야 하겠지.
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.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해.
표적을 찾아가.
다 못 잡나? 아쉬운데?
그래야지.
이 돌리게 될 것이다. 시작됐다.
아, 네, 많아.
특성을 선택하도록.
원한
아주 훌륭해.
전문가의 솜씨.
공짜로 탐 나가는 거는 좀 속 나가는데? 못 막는다, 근데, 디바로.
시작됐다.
또 가져도 잡기 빡센데, 저런 건.
위대한 임원께서 널 기억해 주겠다.
왜 핵폭탄이야?
끝이 없는 법.
왜 이렇게 늦게 튀어지는 거 같냐?
그래, 원하는 일을
아, 경험 차이가. 1, 2단이 자꾸 라인 먹고 오는데, 우리는 봐줄 사람이 없네, 라인을.
요새를 잃었다.
내 분노를 영원히 피할 수 없을 것이다.
1, 2단 운영에 그냥 디바가 못 따라간다, 이거.
절대 못 막을 것 같은데? 디바로는 1, 2단. 어떡하냐, 이거? 한 번 더 갈 수 있나? 10렙 찍고.
난 더 이상 속박된 몸이
특성을 선택하도록.
머릿수가 많아야 이기는 전투도 있는 법이다.
한 번 비비자, 이건 어쩔 수 없다. 우리 이거 말고는 답이 없는데.
이미 내 차지다.
내 총알은 표적.
아, 저 펄스를 때려놔야 되는데. 레이더가 때리면 될 것 같은데.
네 아군조차 널 버린다.
아, 안 들어와? 토끼 때문에 다 빠지네, 애들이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했다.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.
아, 알라스택이 더 너무 여유롭게 쌓인다. 잡았다, 이거. <laughs> 너무 존나 세긴 해가지고, 패치돼서.
실험은 끝났다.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. 실제로 실력을 보여주니.
아,
나쁘지 않네.
브라보.
상대방이 진짜 생각보다 계속 퍼져 싸워가지고 메피로 뭐 딜 할 각이 안 나오네, 계속.
길이 열렸다.
실력 좋네. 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?
상대방이 메피 상대로 잘 퍼져서 계속 잘 싸워.
나도 함께하지.
그냥 캠프 레인한테 맡기고 그냥 붙어 다닙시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너 지금 주면 못 들어가. 그냥 마나 채웠다 생각해.
그래, 원하는 대로 해라. 그래야지.
Q가 존나 안 맞네.
증거가 있다.
어, 초강타.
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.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.
근데 이거는 궁쿨 짧아서.
이 하루조차 널 버린다.
때가 됐다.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특성을 선택하도록.
탁월한 선택이다.
상대방 들어올 때 그냥 20레벨 신목궁 잘 터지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? 따라하기는 안 될 것 같고. 아, 근데 큰일이네. 이게 사이드라인 아예 싸움이 안 돼, 저거. 1, 2단이 저렇게 미는데 우리가 잡으러 가줄 사람이 없어가지고.
일을 해라.
큰일이네, 큰일이야.
아군 요새를 잃었고.
군대 쪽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. 상대가 비비는 싸움을 자꾸 안 해줘가지고. 강풍 쏘겠다. 아이고,
예상했던 일이.
아유. 내 피로 뭐 할 수 있는 그게 아예 없는데?
내 총알은
여기서 싸웠어야 되는데 계속. 안 싸워주고 그냥 밖에서 싸우니까.
바람직하지 않아.
아, 032 가고 싶다. 와, 못 잡았어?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<laughs> 20 가면 달라지나, 근데 이거? 달라질라나? 20 가면은? 영상, 20궁 존나 잘 박으면 될 것 같은데? 레이너가 경험치 먹어주고, 죽어주고, 그냥 당하지 말아. 상대도 안 밟아서.
증오가 흐른다.
20 안 되나? 아, 스킬 안 나가냐.
특성을 선택하도록.
불타는 지옥이 강림한다.
저 1, 2단 어떡하냐고.
내 차지다.
뭐야, 1, 2단. 레이너 박았는데? 레이너 못 찍었냐? 특공대 나가신다?
악이 너희의 곁에.
1, 2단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요새가 무너지게 두지 마라.
저걸 어떻게 잡냐? ETC 전멸로밖에 못 잡겠는데, 근데?
적 수호자 가동. 방어를 준비하라.
바로 그거야. 우리가 해냈어.
저들이 성체를 파괴했다. 핵이 공격받고 있다.
내 총알은
머릿수가 많아야 이기는 줄 있는 법.
어?
제거.
스턴 시간 안에 안 맞네.
정찰.
예측으로 써야 되나봐. 스턴에 맞추려면은. 발동이 느려서. 이거는 어떡하냐? 그냥 박아야 될 것 같은데?
증오의 군주가 간다.
일단 없을 때? 계속 가면은 그냥 계속 핵 쳐지고 끝나는데?
요새 하나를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는 것인가? 인상적이군.
내가 계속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, 스킬이 없다.
이연킬 얕잡아봤군.
증오가 흐른다.
살이 시작됐다.
학살을 도와라.
전멸도 아닌데? 아, 씨발, 그냥. 잡을 딜이 안 나온다. 이게 내가 맞춰야 되는데, 스킬을. 죽겠네, 그냥. <laughs> 외피라.
무한한 세월 동안 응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.
진짜 03이나 갈걸, 씨발. <laughs> 뽕 받을 때.
곪아 터져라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위대한 임원께서 기억해 주겠다.
단말기
원하는 일을 해라.
고통이 밀려오고 성체를 파괴했다. 단말기에 전원을 켰다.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준할 수 있다. 저들이 핵을 공격하고 있어. 어서 막아야 한다.
위대한 임원께서 널 기억해 주겠다.
이 새끼, 꼴 줬다, 그냥. 와, 나 10만 딜 했네, 그래도. 나 딜 존나 못한 줄 알았는데.
전투였어.
영상 했으면 15만 딜은 넘었겠다.
최고의 플레이어.